우리는 살아가면서 타인의 시선이라는 거대한 감옥에 스스로를 가두고 내가 조금만 실수해도 세상이 무너질 것 같다는 공포에 휩싸이곤 합니다. 남들이 나를 손가락질하며 나의 실패를 영원히 기억할 것만 같은 압박감은 우리를 숨막히게 만들지만 사실 그 시선들은 대부분 실체가 없는 환상에 가깝다는 점을 깨달아야 하죠. 이제부터 우리가 왜 그토록 타인의 인정에 목매지 않아도 되는지, 그리고 우리의 비극이 왜 생각보다 고요하고 평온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느끼는 수많은 고통의 근원을 파헤쳐보면 결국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평판에 대한 두려움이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타인의 눈에 비치는 나의 이미지가 아주 미세하게라도 손상되거나 왜곡되면 마치 우주가 무너진 것처럼 강박적으로 반응하며 괴로워하곤 하죠. 밤마다 침대에 누워 내가 했던 사소한 실수를 되새김질하고 심지어는 내가 평소에 그다지 좋아하지도 않던 사람들의 인정을 받지 못하면 인생이 끝날 것처럼 전전긍긍하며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는 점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다른 이들의 판단에 내 소중한 자유와 행복을 송두리째 내맡기며 마치 그들이 내 인생의 재판관이라도 되는 양 착각하며 살아가곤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마주해야 할 냉혹하면서도 따뜻한 진실은 당신이 인생에서 정말 큰 실수나 부끄러운 실책을 저지른다 해도 실제로 당신을 유심히 지켜보거나 신경 쓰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사실이죠. 세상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삶을 사느라 너무나 바쁘고 오늘의 생계를 고민하거나 내일의 날씨를 걱정하느라 타인의 비극에 깊이 관여할 여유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지금 당장 자신의 사업을 일구느라 정신이 없고, 누군가는 사랑하는 가족과의 저녁 식사 메뉴를 고민하고 있으며, 또 누군가는 그저 오늘 하루를 무사히 버텨내는 것에만 온 신경이 쏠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당신의 좌절이나 실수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풍경의 일부이거나 아예 시야에 들어오지 않는 아주 작은 소동에 불과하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공포스러워하는 사회적 파장이나 낙인은 사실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만 거대하게 부풀려진 괴물일 뿐 실제로는 그 누구의 일상에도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이 사실이죠. 우리가 은하계의 중심에 있고 모든 조명이 나를 향해 쏟아지고 있다는 생각은 오직 우리 머릿속에서 혼자 만들어낸 시나리오일 뿐 실제 세상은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놀라울 만큼 무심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화를 내거나 실망감을 드러내며 당신을 괴롭게 하는 주변 사람들조차 머지않아 자신의 앞가림에 바빠 당신의 과오를 완전히 잊어버리게 될 것이라는 점은 확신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지독한 수치심이나 치욕적인 순간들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 세상의 거대한 망각이라는 바닷속으로 고요하게 침잠하게 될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을 짊어지고 갈 것만 같았던 가장 부끄러운 기억들과 씻지 못할 실수들 역시 결국은 무심하게 흘러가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형체도 없이 녹아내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타인의 시선이라는 무거운 짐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남들의 박수가 아닌 당신 자신의 내면이 진정으로 원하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전해드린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막연한 불안감을 털어내고 새로운 용기를 얻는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완벽하게 자유로워져 오직 나만의 삶을 당당하게 개척해 나가시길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